안녕하세요. 축구용품 리뷰어 패커입니다. 어, 오늘 제가 소개할 제품은 위풋 하이브리드 오소라이트 논슬립 인솔입니다. 이름 그대로 미끌림 방지 효과가 있는 깔창입니다. 두께는 조금 얇은 편이고 어, 그냥 일반 인솔이랑 비슷하다고 보면 되는데 조금 더 말랑말랑하고 부드럽습니다. 인솔 바닥에는 백 퍼센트 오소라이트 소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오소라이트 소재는 복원력과 충격 흡수가 탁월하고 통기성이 우수해서 발냄새를 억제하는 데 효과가 좋습니다. 그리고 인솔 표면에는 위풋 테크놀로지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문어 빨판의 생체 모방 기술 적용해서 미끄럼 방지 기술을 구현한 위풋 논슬립은 어, 어떠한 환경이나 온도에서도 미끄럼 방지 성능이 크게 차이 없이 잘 유지가 됩니다. 뭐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위풋 논슬립 패드라고 하면 여러 브랜드의 논슬립 양말에 사용되면서 그 미끄럼 방지 효과는 이미 검증받은 소재입니다. 인솔은 사이즈별로 따로 있는 게 아니라 자신이 사용하는 신발 사이즈에 맞춰서 잘라 쓰는 방식입니다. 이거는 제가 한 오 개월 정도 사용한 인솔입니다. 오 개월 사용한 것 치고는 내구성이 그렇게 나쁘진 않습니다. 뭐 물론 매일 사용한 건 아니고 주말에 축구할 때나 평일날 가끔 조깅할 때 아니면 마라톤 대회 이런 데 한 번씩 나갈 때마다 인솔을 바꿔서 신어봤는데, 뭐 일단은 인솔이 전반적으로 얇고 부드러운 느낌이라서 인솔을 깔았을 때 체감적으로 느끼는 쿠션감은 거의 없었던 것 같습니다. 뭐 물론 제품을 만들 때 많은 실험을 통해 얻은 데이터가 충격 흡수가 잘 된다고는 하지만 이게 체감적으로 느끼는 쿠션감이랑은 또 다른 거라서 충격 흡수는 잘 돼서 발이 조금 덜 피로할 수도 있겠지만 푹신한 느낌은 확실히 아닙니다.
아마 이 부분은 개인 성향에 따라서 호불호는 조금 갈릴 것 같습니다. 저는 운동할 때 인솔이 두꺼우면 편하긴 한데 어, 뭔가 조금 둔해지고 탄력이 안 받는 것 같아서 운동할 때는 조금 얇은 인솔을 선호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이 위풋 논슬립 인솔이 뭐 저한테는 뭐 크게 불편함 없이 괜찮았던 것 같습니다. 그립력은 확실히 좋은 것 같습니다. 러닝할 때는 방향 전환이 잦은 게 아니라서 제가 잘 못 느꼈는데, 확실히 축구를 할 때는 이 빠른 속도에서 급정거하거나 순간적인 방향 전환이 많다 보니까 그때 발이 신발 안에서 조금 밀리거나 놀 수가 있는데 그런 느낌 없이 발을 잘 잡아주는 것 같습니다. 아마 위풋 논슬립 인솔을 사용해 보신 분들은 이 그립력 하나만큼은 인정하고 만족하셨을 것 같습니다. 저도 만족하면서 잘 쓰고 있고, 혹시 주변에 이런 논슬립 깔창을 뭐 찾으시는 분이 있으면 제가 직접 추천할 정도로 상당히 만족하면서 사용하고 있는 인솔입니다. 논슬립 플러스 논슬립. 어, 많은 분들이 논슬립 인솔에 논슬립 양말을 신으면 더 좋은가요? 라는 이런 질문을 가끔씩 하시는데, 사실 저도 그 부분이 조금 궁금해서 제가 논슬립 인솔에 논슬립 양말을 사용해 봤습니다. 어, 개인적으로는 이 논슬립 효과가 너무 too much라서 오히려 발바닥에 좀 더 부담을 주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웬만하면 인솔이면 인솔, 양말이면 양말만 해서 둘 중에 하나만 하는 게 논슬립 효과를 조금 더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지금까지 위풋 하이브리드 오소라이트 논슬립 인솔 리뷰였습니다. 제품에 대해서 더 궁금하시면 댓글 남겨주시고 제품 구입처는 아래 링크로 남겨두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그럼 저는 다음 리뷰에서 뵙겠습니다.